Di sini aja, Pak? Enggak apa-apa. Terima kasih. Ya. 안녕하세요 여러분, 발리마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laughs> 혼자 영상을 찍으러 나왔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얼마 전에 저희 구독자분이 중에 한 분이 사누르 야시장을 좀 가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가려고 하는데 사실 좀 아까 갔다 왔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일찍 갔나 봐. 아직 상인들이 도착을 많이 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신두비치에 <laughs> 들렸는데요. 안녕. 여긴, 신두비치가 아니구나. 여기 두융비치라고 하는데 판타이 두융이라고 합니다. 신두 야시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사누르 비치인데요. 여러분들 발리하면 사실 꾸따비치, 스미냑비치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발리에 있는 비치 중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해변으로 쭉 이렇게 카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사누르 야시장 가시기 전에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나왔어요. 이 지역이 사실 나이대 있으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왜냐면 동네가 굉장히 조용하고요, 한적하고, 그리고 또 여기는 이렇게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길이랑 도보 거리가 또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걷기에도 굉장히 좀 좋은 곳이라서 여기 조금 한적하게 보낼 수 있는 곳이라서 좀 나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해변을 따라서 길게 이제 이런 식으로 카페들이 다 이렇게 줄지어 있거든요. 저기 이렇게 바닷가에 떠 있는 저런 배들도 보고, 여기가 물이 좀 깨끗해서 이쪽에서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오후를 보내셔도 좋고, 식사 같은 거 간단하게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예쁜 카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 카페들이 음식들도 거의 대부분 맛이 좀 있는 편들이에요. 보시면 여기도 제가 가끔 자주 가는 릴라이 판타이라고 하는 레스토랑인데 여기는 미트볼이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앞에 오늘 저는 이따가 야시장에 갈 거기 때문에 <laughs> 간단하게 여기서 커피를 한 잔 하고 가려고요. 조금씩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해진 다음에 사실 여기 밤에 파도 소리 들으면서 앉아있는 것도 너무 좋긴 한데요. 저는 야시장에 가봐야 되니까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신두 나이트 마켓 앞인데요. 6시 좀 넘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조금씩 모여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는 문을 많이 열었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현지 <laughs> 어린이들 회전목마, 미니 회전목마 이런 것도 있어요. 되게 신기하다. 아까 없었는데. 저거를 다 충전해서 일로 가지고 오신다는 거잖아. 한번 본격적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누르 야시장은 뭐 홍콩이나 태국 같은 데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진짜 그냥 작은 현지 시장이에요. 근데 이제 먹거리를 한쪽에 팔고 있는 거고, 대신에 이제 인도네시아 사람들 현지식 그리고 현지 사람들이 먹는 간식 같은 거 궁금하시거나 맛보고 싶으신 분들은 와서 드셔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많이 먹는 그 gorengan이라고 불려지는 그 튀김인데, Halo malam. Gorengannya satunya berapa, Pak?
1.000, semua seribuan.
1.000. Ini tahu isi?
Iya, tahu isi. Ini bakwan onte-onte
Ote-ote? Yang ini apa?
lumpia.
Ah, lumpia. Saya minta tahu isinya tiga, ini dua, ini satu.
Berapa?
Ini onde-onde?
Onde-onde. Isinya kacang hijau.
Kacang hijau.
Kacang hijau kupas.
이게 onde-onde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로 말하면 찹쌀 도너츠 같은 거고요.
Tahu isi. Tahu isi.
지금 제가 산 거 이만큼에 500원 준 거고요. 지금 makasih 보시면 이게 두부 안에 야채랑 당면 같은 게 조금 들어있는 건데 되게 맛있고, 이 룸피아라고 약간 뭐 춘권 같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onde-onde. 이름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마르타박 판다. 이게 현지인들이 굉장히 많이 먹는 간식이거든요. 마르타박, terang bulan 이런 건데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계란말이 같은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원래 이름이 무르타박이고 그 아랍 쪽 음식인데 그 여기 인도네시아도 이슬람의 영향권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르타박이 약간 마르타박으로 변형이 된 것 같은데 안에 뭐 파채 엄청 들어가고요. 계란이랑 그다음에 닭 고를 수 있어요. 치킨, 그다음에 beef, 그다음에 오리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되게 많이 먹는 음식이니까 저도 한번 주문해 볼게요. 저렇게 반죽을 치대서 피자도 쳐내는 거랑 비슷하긴 한데 엄청 얇게 하거든요. 계란물을 여기다 이렇게 펴서 넣어주고 이렇게 덮어 나가면서 아까처럼 모양을 잡는 거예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튀김은 신발 튀긴 것도 맛있다면서요. 그렇게 잘라줍니다.
맞은편 집은 ayam bakar 집인 것 같은데. Ini ayam bakar야?
Yes, ayam bakar.
Berapa satunya?
15.000.
어?
15.
15.000? 닭다리 하나에 1,300원이면 엄청 싸네. 대박이다. 맛있겠다. 이거는 사가서 남편을 줘야 될 것 같아요. Boleh saya minta dua? Dua? Paha?
Siap.
Paha.
Pakai nasi?
Tidak usah. Daging aja ya. 옆집 사테집인데 지금 살벌하게 <laughs> 난리 났거든요. 아줌마 표정 장난 아니야. 엄청 진지. 한번 봐야 되겠다. 이게 sate ayam인가 보다. Ini sate ayam, Bu? Sate ayam? 지금 보니까 사테집이 제일 인기가 많네. 박소집에는 별로 사람이 없고. 박소 맛있는데 이상하다. 사테를 <laughs> 주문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Bakso sapi.
Bakso sapi, Bakso ayam,
Ya. Bakso sapi. Bakso sapi, Pak.
Bakso sapi makan sini.
Ya, makan sini.
Ya, silakan duduk.
Ya. 제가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마르타박. 맛있습니다. 두말 필요 없이. 그다음에 이거는 ayam bakar인데 지금 소스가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진짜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처음에 샀던 이거 튀김 gorengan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아, ya, makasih. 저는 이미 뭐 그 발리의 벨리기 때문에 뭐 체하거나 뭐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bakso거든요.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진짜 즐겨 먹는 간식 중에 하나예요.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먹을 때 칠리 소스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냄새. 그 특유의 향신료 맛이 이렇게 나면서 되게 고소하고 고기 맛도 나고 계란말이 같은 그런 음식이니까 밥이랑 같이 드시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튀김은 사실 막 갓 튀겼을 때가 맛있는데 약간 눅눅하거든요. 근데 안에 여기 당면이랑 숙주 같은 야채가 들어있어요. 먹어보면 간이 잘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에 야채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아저씨 두부에서 냄새도 안 나고 간도 딱 적당해요. 되게 안 짜고 맛있네요. 이제 bakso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kecap asin이라고 부르는 건데 우리나라로 치면 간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었을 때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남는 거는 kecap manis라고 하는 간간장이거든요. 이게 나시고랭, 미고랭 만들 때 많이 쓰는 그 소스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넣고 이거 sambal 소스. <laughs> 그쵸? 아까 맑았는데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요. 간이 딱 맞네. 이게 ayam이라는 게 닭이라는 뜻이고요. 그다음에 sapi라는 게 그 소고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bakso sapi하면 소고기로 만든 거고 bakso ayam이면 닭으로 만든 거니까 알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대박. 그리고 permisi 네. 안녕하세요. 식사하러 오셨어요? 전 여기 살아요. <laughs> 네. 그래도 양심상 아까 시켰던 마르타박 집으로 와서 앉았어요. 마르타박 시켰으니까 괜찮겠죠. 이게 아까 냄새 맡아보니까 냄새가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볼게요. 다리로 시켰습니다. 이게 다리가 인도네시아어로 paha거든요. Paha 달라고 하시면 돼요. 안 그러면은 dada를 줄 수도 있어요. 가슴살을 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알아두시면은 좋을 만한 인도네시아어. 되게 매콤하고 맛있다. 그래서 오이를 주시니까 매울 땐 오이를. 지금 제 옆에 현지 분이 한 분이 앉아 계시거든요. 한 20cm 바로 옆에. 제가 그냥 별로 신경 쓰고 있는데 저도 내 몸이 많이 쌓인 것 같아요. 좀 잘 먹었습니다. 밥 먹었으니까 여기 간단하게 또 구경거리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구경거리가 진짜 없어요. 이건 정말 <laughs> 그냥 팩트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뒤에 보이시죠? 이게 누가 봐도 인도네시아 어린이들이 살 것 같은 그런 장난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옷들 판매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 입을 수 있는 옷 같은 거 판매하고 있고. <laughs> 그래서 신발을 <laughs> 잃어버렸거나, 그래서 싼 게 뭔가 필요하다, 싼 신발 잠깐 신을 거 뭐 그런 거가 필요하다면 모를까. 굳이 여기서 그 쇼핑 포인트를 <laughs> 찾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요렇게가 다예요. 지금 보시면 뒤로 보이는 요게 지금 이 시장의 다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그냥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먹는 먹거리가 되게 많아요. 아직 뭐 장사 안 나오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인도네시아의 간식들, 인도네시아 먹거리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와서 그냥 몇 가지 친구들이랑 몇 가지 같이 시켜놓고 드셔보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먹었던 것들 잘 기억해 주셨다가 시키시면 되고, 여기 나시 짬뿌르라고 이제 <clears throat> 밥이랑 반찬 같은 거 이렇게 팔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도 너무 많이 드시면 또 입맛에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좀 시켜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간 저는 그래도 구독자님의 요청을 들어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사누르 신두, 빠사르 신두라고 하는 곳에 왔고, 여기는 신두 나이트 마켓이라고 불려지거든요. 그래서 뭐 사누르 가까이에 묵으시는 분들은 뭐 저녁 때 오셔가지고 이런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다 하시면 잠깐 들려서 경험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날씨가 <laughs> 너무 더우니까 저는 이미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